당신에게 구독을. 강화 미션입니다. 15강 띄우는 거고요. 예. 3트 안에 뛰면 2000개. 밑장 빼. 밑장. 제발. 제발. 떠. 씨바! 맨날 아무것도 모르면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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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줌마지 형! 형! 해야지! 왜 안 해? 그러고서 미션 받으면 걸려들었네?
악령님 별풍선 2개 고맙습니다.
형 그걸 왜 받냐?
딸피.
무조건 실패지. 이러니까 사람 존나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존나 열받는다니까 진짜. 아 이거 뜰만하다 진짜. 아 진짜 뜰만하다. 인생 모른다 진짜. 3트 가자 찌릉아. 제발 2000개 씨바. 제발 청소 다시는 안 할 거야 제발요. 이거 진짜 느낌 올 때 가야 되겠어. 안돼. 아 15강이 제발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제발 지금이다. 가자 제발 제발. 아 좆됐다 씨발.
아시아나 피커프님 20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게임 존나 호도 작같네 진짜. 씨. 그만 들어와 내 거야 씨. 입찰 들어오지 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손절. 씨바 진짜 장난하나. 방송 보고 있나. 안 사지? 너 왜 외워놨어 아이디 씨바. 안 사지? 뭐 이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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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씨바. 역으로 연마가 그냥 여시라 참. 찌릉님 포기하고 500개 받고 청소게만 할래요? 상남자 아닙니까? 무슨 소리세요? 2000개 저 2000개 받을 겁니다 형님. 2000개 청소 안 할 겁니다. 형님 1000개 받고 청소는 안 됩니까? 형님 그냥 1000개 받고 그냥 저 로아 접고 청소 게임만 할게요. 장난이었어요? 이런 C8%네요. 이게 만약에 실패하면 청소 게임에 내가 받을 별풍 500개 500개 나눠가지고 다른 BJ한테 쏘신다고요? 그거는 내가 두 눈 뜨고 못 보지. 절대 안 되지, 씨. 절대 안 되지. 극장골 한번 가자. 손흥민도 극장골 꽂는데. 찌릉아 너도 꽂을 수 있어 이 자식아. 우리 승리한다! 왜 씨발 왜 안 뜨냐 진짜. 형님 막트 한 번만 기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풀템 1시간 플러스 1시간 더 해가지고 막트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2000개죠 형님. 플러스 1시간 추가하겠습니다. 2시간으로. 실패지.
이미 쌌다고요? 왜 싸 그걸! 주댐무다 주댐무다 주댐무야. 5만 골 씨발. 그냥 15만원 또 날렸어. 15만원. 내 15만원 씨발. 벌칙은 다 받고 씨발. 돈은 다 절로 다 뺏기고 돈은 돈대로 다 쓰고 씨발.
DJ 아리사님 별풍선 1개. 마스크 인생 역시릉님이라.
한 번 더 기회 주십니까 형님? 콜! 콜! 끝장 봐 씨. 끝장 봐. 진짜 떨린다 이거. 야, 왜 뭐라고 떨리냐 이게. 19%면 충분하다 이거. 퍼센트 높은 거야. 9트째입니다. 아, 뜰 것 같다. 가자. 촤! 또! 아! 아! 마트의 사나이 씨발! 뜰 것 같더라니! 짠!
개만 게이야.
짜이씨! 개깍개미야! <laughs>
The next day.
오늘 매칭을 돌렸는데 디트들이 다 16강인 걸 보고서 저도 16강을 찍고 싶네요. 욕심 납니다. 19%다. 야, 할만해. 할만해. 어? 구트째네요 무기. 얼마 쓴 거지? 생각하지 말까? 갑자기 구트한 거 금액 생각하니까 현타 오네. 잠깐. 전섭에서 지금 강화를 안 하네 지금. 아, 이거 불안한데. 아, 내가 띄우면 되는 거야? 그래? 너무 공지가 안 떠서 고요하다. 일단 투고 갑니다 형들. 괜찮아? 다행이야. 무기 안 지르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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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잘했어! 네, 씨발 잘했어. 씨발. 금강선 대한민국 게임의 대상 그저 빛 강선. 강선이의 목소리 너무 좋다. 대한민국의 게임의 대상 가자! 제발! 아, 씨발 개망 게임 씨발 같은 게임 존나 재미없네 씨발. 까라마이싱이다 씨발.
제발 날 미워하지 마.
63%네 씨발. 이거 장래 기운 각이다. 족같은 게임 씨발. 산타는 없어! 산타는 없어 씨발! 하, 장인의 기운 가겠다. 15강이 원태에 떠서 이러는 걸까? 그지? 15강이 원태에 떴으니까 그 다음은 무조건 장인의 기운 너 돈 너무 많이 안 썼다? 그러면서 적정 돈을 빨아먹겠다는 그런 거 같다. 와, 진짜 존나 뼈 빠지게 모아가지고 어파 존나 열심히 돌고 해가지고 부족한 거 좀 현질해가지고 막 그걸로 사가지고 하게 돌파서 손가락 부라질라고 그냥 존나 눌러서 단돌 씨바 350개 까가지고 존나게 기도하고 존나게 애원해서 눌렀는데 안 뜨면 현타 오지네.
산타는 없고 개망게임이야. 게임 존나 재미없다 형들. 로아 하지 마세요. 혹시나 지금 복귀 유저들 복귀하지 말어. 아, 할 거 없어. 하지 말어. 존나 재미없다 게임. 씨발. 앞으로 그럼 깨질 거를 생각하고 한다면 5번을 지를 걸 생각하면 10만 골?
버르님 별풍선 1000개 고맙지름.
아니구나. 결정값을 포함해야지. 20만 골 있어야 되는 거야? 장인의 기운 100 갈라면 결정을 돈 주고 산다면 20만 골? 60만원? <laughs> Flex 오진다 진짜. 와, 아까 6만 골 어디 갔냐? 어제 오늘 20만 골 썼나? 일단은 패키지까지 포함하면 80만원 썼어요.
도박 중독, 당신을 지배하는 줄 당신도 몰랐을 것입니다.
<laughs> 이번엔 뜨겠지.
끊어야 할 줄 알지만 쉽게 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번엔 무조건이지. <laughs>
으로 끊기에는 어려운 도박 중독. 이제 1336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이번엔 뜨지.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14에서 15 갈 때가 11%였나? <laughs> 제발.
끊어야 할 줄 알지만 쉽게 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끊기에는 어려운 도박 중독.
제발! 원트 가!
1336과 함께하면 끊을 수 있습니다. 관리센터.
산타는 없어 씨발! 원트는 너무 욕심이었어 쟤는. 너무 욕심이었다고 이 새끼야. 그냥 13강짜리 가라. 20%짜리 가면 되지. 뭘 또 14강을 원트에 띄울라 그래. 양심 없는 새끼야. 그래도 10% 더 높은 13에서 14를 노려보고서 그래도 웃으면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건 뜨겠지? 어? 14에서 15는 양심이 없더라도 어? 13에서 14는 할만해. 투구 20%잖아 20%. 예?
당신도 몰랐을 것입니다.
<laughs> 이번엔 시간 확실하지.
끊어야 할 줄 알지만.
아, 이거 씨발. 14강 씨발 내꺼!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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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야이 개씨! 아래 아래!
The next day.
깔끔하게 방어부터 가자. 방어구 타이밍 아시죠? 국룰? 찌릉이 국룰. 강화 누가 뜰 때 기다려. 17%야 17%. 이거는 솔직히 조금 빡세긴 한데 안정의 불씨 넣고서 하는 거니까 재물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아, 형들 무기 20점까지 왔다면 10트째거든 이제. 뜰 때 됐잖아 솔직히. 간 보자. 방어부터 갈게요. 진또배기는 무기지. 어제 나 재물 바쳤다 진짜. 어제 진짜 80만원 재물 바쳤잖아. 불씨다. 가자.
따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물이야. 다행이야. 무기 먼저 안 한 거 다행이야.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행복해로 돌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진또배기는 이거니까. 아씨. 뜨면 1000개. 실패 시 풀템 1시간. 겸손하게 풀템 입고 지르자. 어제 못 받았던 피카츄 버프 다시 받겠습니다. 제발 진짜 제발. 16강 너 내 거야! 피카 피카 온다. 제발. 피카 피카 피카츄 제발. 아야 씨발 개새끼들 그냥 남들 얼마나 돈을 빨아먹겠다는 거야. 개같은 게임 존나 재미없는 게임 씨발. 와 20%면 뜰만 하잖아. 이거 장기백 각이다. 9.33 72%다 씨발. 뒤에서 누가 웃냐 씨발. 웃지 마세요.
오늘 강화하지 마요.
아닌데? 강화할 건데? 재물 2개 맞췄는데? 스탯 날리는데? 아닌데? 되는데? 이거 느낌 다 감 좋은데 지금? 아닌데? 돈 안 날리는데 강화 되는데? 씨발 17강 씨발! 씨발 18강 씨발! 아 흐름! 18강 17강 실화냐 지금. 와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와 13% 씨. 누군가 지르지 않겠냐. 뜨는 흐름 때 맞춰서 가자. 발 맞춰 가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어 진짜 아 못 참겠어 씨발. 아 좀 더 누르고 싶어 씨발. 안돼 참아 참아 이 새끼야. 20초 안에 질러서 뜨면 300개? 안 뜨면 날리는 돈이 300개가 넘는다 씨발. 참아! 강화 좀 해 제발. 왜 다 기다리지 말고 빨리 빨리 해. 지금 뜬다. 빨리 지금 누르면 떠. 10초 안에 질러서 뜨면 400개? 그걸 스스로 떼면은 그게 돈. 지금! 10초 안에 400개! 가! 국물 아이야! 와! 400개 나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걸 나지니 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무기도 이렇게 지를걸. 국룰이라니까 국룰.
찌릉님은.
케어 형님 500개 고맙습니다. 와 진짜 이틀 만에 뜬 거야 이거? 아 개이득 봤다 이거는. 와 15강 이틀 만에 떴어. 와 기가 막힌. 나 소름 돋네. 어제 다 이렇게 뛰었어. 실패는 내 감으로 하면 다 실패야.